안녕하십니까, 튼튼이입니다. 오늘은 디바인 링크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한 팁들을 준비했습니다. 뉴비들 뿐만 아니라 어느정도 마비노기를 플레이하신 분들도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 영상을 주의 깊게 시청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디바인 링크 추천 펫은 카트류, 코기류, 붉은 푸른, 페어리 드래곤이 있습니다. 이런 펫들이 없다면 그냥 마음에 드는 펫을 고르시면 됩니다. 디바인 링크는 밀레시안과 펫이 연결되어 강해지는 효과가 있지만 주인에게 향해야 할 몬스터들의 인식을 펫으로 집중되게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펫이 무수히 많은 공격으로부터 버틸 수 있어야 되겠죠? 첫 번째, 디링 펫 레벨 올려두기. 핀싱크 스킬을 사용하여 펫의 누적 레벨을 올려줍시다. 경매장에서 베어울프, 스파이더 고블린과 같은 A등급 호루라기들을 백 개 정도 구매한 후 조아의 코스모스 퍼퓸도 백 개 정도 구매를 합니다. 또 펫에 친구 소환 슬롯이 없으신 분들은 유대의 바이올렛 퍼퓸 열한 개, 농축된 유대의 바이올렛 퍼퓸 한 개도 같이 구매하여 핀싱크 도중에 친구 소환 슬롯도 다 뚫어 놓으시기를 권장합니다. 보통은 펫의 샤인 효과를 최대치로 받기 위해서 만까지 레벨을 올리지만 우리는 더욱 단단한 펫을 만들기 위해서 핀펫 mastery 일 랭까지 추가적으로 레벨을 계속해서 올려줍니다. 예, 이제 밑작업이 끝났네요. 두 번째, 디링펫 친구 소환 설정. 디링펫과 연결이 된 상태는 이미 디링펫이 필드에 나와 있다는 것과 같죠? 따라서 디링펫을 소환 해제하지 않은 이상은 다른 펫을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펫의 소환 효과를 필요로 합니다. 이것은 아까 뚫어놓은 친구 소환 슬롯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결 가능합니다. 보통 경직과 함께 방복각이 있는 냥이, 코기, 하대, 미르, 케라 등을 넣고 취향에 따라서 경직과 공이속 증가가 있는 알로와 디나시, 그리고 경직과 주인이 디버프 해제를 해주는 꺼양, 몬스터를 재워주는 투한 근두운, 또 몬스터를 얼려버리는 아드, 잭 정도가 있습니다. 다섯 칸을 취향에 맞추어서 채우시면 됩니다. 그렇게 세팅하고 나면 디링을 유지한 상태로도 우리가 친구 소환으로 등록한 펫을 계속해서 소환할 수 있으며 여러 전투 상황에서 이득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디링 펫의 자체 스킬도 옆에 등록해두면 도움이 되겠지요. 또 추가적으로 피니펀치나 윈드러시 등 피니 스킬도 등록해두면 또 도움이 되겠지요. 세 번째, 디링 펫 최적화 세팅하기. 우선 펫 행동 규칙을 회복 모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외의 펫 행동 규칙은 주인이 디링펫의 위치를 조절하기가 힘들어지기 때문인데요. 먼 거리까지 펫이 몬스터를 따라가 버릴 경우 디링이 풀려버리는 것도 단점입니다. 그리고 환경 설정, 게임, 단축키 설정에서 펫 안치기, 펫 애교 이것 두 개는 무조건 설정하셔야 됩니다. 놀랍게도 부르기는 설정하지 않습니다. 차이를 보여드릴게요.
애교가 강화 부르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전투하기 전에 왜 디링펫을 적정한 위치에 앉혀놓아야 되냐면, 디링펫을 앉혀놓지 않으면 펫이 주인을 졸졸 따라가게 되기 때문입니다. 디링은 펫에게 어그로를 쏠리게 하고 주인이 안전해야만 하는데, 펫이 주인에게 딱 붙어 있다면 스플래시 무기로 공격하는 가고일과 같은 몬스터들과 범위 스킬인 fireball, crash shot 등등을 쓰는 태우 신도들과 같은 몬스터들에게 펫과 함께 주인이 사이좋게 공격당하게 되기에 디링을 쓰는 의미가 없어지는 셈이지요. 그래서 펫을 어느정도 먼 거리에 앉혀두면 우리는 안전하게 전투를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펫을 앉혀두고 먼 거리를 이동하게 되면 디링이 거리 제한이 있기 때문에 또 풀려버리겠죠. 이럴 때를 생각해서 단축키 애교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아까 말한 부르기는 사용하지 않고 강화 부르기라 할 수 있는 애교를 등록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튼튼이었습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